생으로 된 말고기니까.
난 말고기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말고기 스시를 지금 처음 먹네, 일본에서. <laughs> 안녕하세요, 히로시마 만찬입니다.
안녕하세요. 히로시마 만창입니다.
우리가 지금 히로시마라는 도시에 왔는데 사실 이 히로시마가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그렇게 유명한 도시는 아니잖아.
네. 네, 여행지로서는 많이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 사실 히로시마가 여행지로서 굉장히 매력 있는 곳이라더라고. 또 여기는 히로시마의 모든 게 다 있는 히로시마의 중심지, 히로시마 역 근처에 우리가 나와 있습니다.
네. 맞아요. 신칸센 타고 후쿠오카에서 아니면 혹은 오사카에서 여기까지 오려면 신칸센을 대부분 많이 타죠.
그렇죠.
그래서 신칸센 역도 여기 히로시마 역의 뒤에 있습니다.
일단 오늘은 히로시마 역 근처에 있는 유명한 스시 체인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여러분 네 시 삼십삼 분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진짜 없는 거예요.
매우 이른 저녁입니다.
네. 홍콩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태블릿이 하나 있고요.
음, 맞아.
거기에서 그냥 시키면 되는 거예요. 영어 메뉴도 갖다 줬어요.
맞아요.
아무튼 저의 전략은요, 그냥 먹고 싶은 거를 그냥 사진을 보고 고르는 거를 <laughs> 제일 안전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홍콩에서 회전초밥도 진짜 많이 우리가 먹는데 일본에서 회전초밥 처음 먹어가지고 좀 많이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말하는 순간 첫 번째 우리가 나왔습니다.
<laughs> 홍콩에 있는 다큐멘터리 하나 봤는데 홍콩 스시로를 담당하는 일본 사장님이 있는데 이게 일본에서는 일 등 메뉴래요.
어.
Tuna 조그만 이런 마키가.
어, 그래?
근데 이게 왜 홍콩에서 안 팔린지 이해가 안 간다고. 웃긴 거는 우리가 봤을 때는 어 이런 게 왜 인기 메뉴지?
아.
약간 생각하잖아요.
근데 위에 이거 올라간 건 뭐야? 파인가?
파 있는 옵션도 있고 파 없는 옵션도 있어요.
음, 근데 내 생각에는 스시가 조그마면 약간 씹는 맛도 잘 느낄 수 있고 또 안에는 재료 맛도 조화롭게 느낄 수 있어서 일본에서 이게 인기 있는 게 아닐까 싶네.
음. 홍콩에 있는 회전 초밥집을 보면 그냥 당연히 이런 하이 테이블에는 당연히 기차길이 있지만 여기까지 기차길이 있는 거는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게.
えー、本日は長野ごご注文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특별한 메뉴를 시키면 그런가?
오.
왜냐면 여기에 있는 세트를 한번 시켜봤어요.
그러니까.
근데 웃긴 거는 홍콩에 있는 스시로를 보면 이게 이런 세트는 그냥 따로 접시를 안 주는데 계속 깨끗한 접시를 계속 주네요.
접시? <laughs> 맞아, 맞아. 계산할 때 편하라고.
주문하기 위해서.
그러네. 접시 계속 올라오네, 계속.
접시는 계속 올라가지만 사실 저희 안 만졌는데 그러면 계속 청소 되게 힘들겠다.
<laughs>
아, 역시 여기가 장어를 되게 유명한 지역이니까 다섯 가지 장어를 맛볼, 맛볼 수 있는 장어 세트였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완전 생장어도 있고 양념된 장어도 있고 우리가 아는 모양의 장어도 있고 약간 그런 느낌이구나.
홍콩에서 미소스를 시키면 엄청 조그만 그릇을 주는데 여기 왜 이렇게 커요?
<laughs> 조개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다.
와, 맛있다. 조개 맛이 엄청 강해요.
이게 고등어 초밥이었지?
와, 진짜 두꺼워.
고등어 엄청 두껍네, 이거 봐봐. 어.
한 입에 다 안 들어갈 만큼 엄청 커요.
음, 위에 한번 토치를 했나봐.
음.
불맛이 엄청 맛있더라. 그리고 홍콩에서 초밥집 먹으면 비려. 고등어 항상 조금씩 어쩔 수 없이. 근데 얘는 거의 센 거거든?
어, 음.
전혀 안 비리는데?
히로시마 왔으면 당연히 또 히로시마의 그 굴을 먹어야 됩니다. 이 스시 체인은 사실 체인이지만 이 집만 굴 튀김이 있다고 하네요.
아, 그래?
엄청 잘 튀기고 되게 예쁘게 해놨어요. 그래서 엄청 먹고 싶게 해요.
음.
안에도 완전히 부드럽고 맛있어요.
그러구나.
방금 나온 거는 다섯 가지 연어의 스시입니다. 되게 신기한 게 많아요.
오,
홍콩에 절대로 볼 수 없는 거예요.
맞아.
이거는 햄이랑 아보카도랑 연어랑 있고, 이거는 치즈랑 콘이랑 같이 있어요.
진짜 신기하다.
여기 둘에는 생 연어고 여기 세 개는 살짝 토치로 익은 도- 연어입니다. 일단 접시를 필요하시면 여기 하나씩 가져가면 돼요.
나 이거 신기한 거 먹어봐야겠다.
와, 진짜 길어, 연어가.
햄이랑 같이 해네. 맞아.
홍콩에 있을 수 없는 사이즈야.
아니, 홍콩에서는 약간 진짜 밥 살짝 덮을 정도만 있잖아.
응.
이 밥 안에 밖으로 튀어나오네.
내 거는 진짜 부드러웠어.
맞아, 그것도 아보카도까지 내 건 같이 있으니까 훨씬 그 부드러움이 한 두 배가 되는 것 같아.
그래, 그래도 연어랑 햄의 조합이 어때?
좀 특이하긴 한데 먹을만해.
응. 음.
그렇게 거부감 있는 맛은 아니야.
밥에다가 구운 연어에다가 치즈에다가 또 고춧가루 같은 가루를 살짝 뿌렸습니다. 확실히 마음에 드는 거는 생선의 크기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아니, 일반 그냥 스시집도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음.
맛이 진짜 상향 평준화 됐어. 일본 사람들이 약간 스시를 한국 사람들이 김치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있듯이 스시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다고 하는데 그 말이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
음.
그래서 일본 전역에는 한 삼만 개 이상의 스시집이 있다고 하네.
야, 진짜 많다.
해산물, 생선 이런 게 기본적으로 신선한 것 같아.
자, 저희 마지막으로 시킨 게 이겁니다.
야,
여러분, 이게 뭘까요? 한번 보세요. 생으로 된 말고기입니다.
난 말고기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말고기 스시를 지금 처음 먹네, 일본에서. <laughs>
괜찮아요? 커트해야 되나요?
맛있네.
아?
담백해. 그리고 막 부드러운 맛보다는 그냥 식감이 좋아서 쫄깃쫄깃한 맛이 강한 것 같아.
어. 아, 진짜? 이거 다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도 하나 정도는, 한두 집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이게 그냥 생 소고기 맛이에요? 약간 좀 육회 맛인가?
아니 아니야, 달라 달라. 육회랑 또 많이 달라. 아예 그냥 좀 담백한 맛이 강한 고기인 것 같아.
근데 신기한 거는 지금 다섯 시 십사 분. 사실 아직 저녁 시간도 안 됐는데 근데 거의 다 찼어요.
우리가 지금 밥을 다 먹고 나오니까 사람들이 벌써 웨이팅을 하고 있네.
맞아요. 지금 사실 시간은 다섯 시 이십 분밖에 안 됐는데 근데 이미 웨이팅 줄이 있어요.
맞아. 지금 가격은 우리가 오천삼백팔십 엔이 나왔으니까 두 사람이 먹기에 참 적당한 수준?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도 더 맛있는 집을 찾아서 히로시마에서 여행을 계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